자, 오늘은 요즘에 최고의 키워드인 무슨 운동을 할까? 맞춰봐. 바로 엉덩이 운동인데 여기저기 난리야 난리. 그놈의 엉덩이가 뭔지. 응? 오늘 내가 짠 프로그램은 스쿼트 자세가 좀 어렵거나 혹은 어떻게 하는지 정확한 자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좋은 운동이고 집에서 편하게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들만 짰어. 이것만 열심히 하더라도 내 엉덩이가 하늘을 바라보는 아주 훌륭한 일들이 나에게 생길 거야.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볼까? 자, 먼저 누워서 시작을 할 건데 두 손은 모아서 이마에 붙여주고 두 발꿈치는 붙여서 최대한 위로 올릴 때도 떨어지지 않도록. 나는 이 자세를 <laughs> 기도하는 엉덩이 자세라고 <laughs> 붙였거든. 자, 엉덩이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계속 기도를 하는 거야. 자, 5개만 더 할게. 5, 4, 3, 2, 1. 자, 그 다음 자세는 손을 먼저 목 뒤에다 받쳐주고 두 다리는 모아줘. 골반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자, 손은 앞에다 이렇게 모아주고 다리를 들었다 올렸다 무릎을 들었다 올렸다 하는데 뒤꿈치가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게 포인트야. 자, 여기 운동은 중둔근, 그러니까 엉덩이 가운데 근육을 제일 많이 단련시켜주는 운동이라고 보면 돼. 이때 자, 보여? 배꼽도 최대한 조여주는 거. 자, 5개만 더 하고 반대쪽 할게. 5, 4, 3, 2, 1. 자, 반대쪽. 자, 이때도 목 받치는 동작이 힘든 사람들은 이렇게 누워도 상관없어. 그 대신 이 옆구리가 바닥에서 살짝 떨어질 수 있게끔. 그래야지 온몸에 특히 복부나 옆구리에 힘을 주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엉덩이 운동도 한꺼번에 되고 말이야. 자, 5개만. 5, 4, 3, 2, 1. 자, 다음 동작은 먼저 두 손을 깍지를 끼고 팔꿈치를 바닥에다가 대. 그런 다음 오른다리를 펼친 다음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야.
이때 호흡도 잊지 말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꼽에 단단히 힘을 줘서 조여주고. 자, 5개만. 5, 4, 3, 2, 1. 반대쪽. 시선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주고. 잘하고 있어요. 엉덩이에 최대로 힘을 많이 줘야 돼. 우린 지금 엉덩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배 운동하는 거 아니야. 자, 5개만 더. 5, 4, 3, 2, 1. 자, 같은 동작인데 이어서 donkey kick이라는 걸 해볼 텐데 이게 뭐냐? 어떤 자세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 당나귀가 뒷발을 차는 느낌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이름이 donkey kick이라고 불리나 봐. 자, 5개만 더. 5, 4, 3, 2, 1. 자, 반대쪽 다리. 이때도 최대한 엉덩이 힘을 주고. 자, 엉덩이 여기 힘이 들어가는지 보여? 이렇게 허리 꺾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 허리에만 힘이 들어가는 거야. 최대한 복부를 말아서 골반을 고정을 하고 무릎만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해야 돼. 그래야지 진정한 엉덩이 운동이 되는 거야. 자, 5개만 더. 5, 4, 3, 2, 1. 자, 다음 동작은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hip bridge 동작을 해볼 텐데 두 다리를 골반 넓이 정도로만 벌려주고 발바닥은 바닥을 지지를 해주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는데 이때 복부와 그리고 흉곽을 최대한 닫아서 조여주는 걸로. 올라갈 때도 엉덩이에 힘을 최대한 주면서 이 엉덩이가 조여진지 안 조여지는지 내 손으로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봐. 가능한지. 이걸 너무 이렇게 과신전해서 들 필요는 없어. 최대한 옆에서 봤을 때 사선을 만들 수 있도록. 호흡 잊지 마. 그리고 고개랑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풀어주고. 자, 거의 다 왔어. 마지막 운동이야. 계속 상상해봐. 아름다운 나의 엉덩이, 하늘을 보고 있는 나의 엉덩이. 자, 마지막 5, 4, 3, 2, 1. 자, 홀드.
마지막 5, 4, 3, 2, 1. 자, 천천히 척추뼈 하나하나를 붙여서 바닥에 내려주고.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2세트 더 하면 아름다운 뒤태 미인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럼 화이팅! 고!